네, 광주 왕실 도자기 축제가 코로나19 확산 이후 4년 만에 종전과 같이 정상 개최됐습니다. 올해 성과를 바탕으로 내년에는 한중일 3국이 함께하는 왕실도자 컨퍼런스로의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오용석 기자입니다.
코로나19 확산 이후 왕실도자기 축제의 정상적인 개최는 지난해에 준비됐습니다. 하지만 그해 여름 기록적인 폭우와 그에 따른 피해의 여파로 개막식은 취소가 됐고 퍼레이드와 같은 규모 있는 행사들은 대폭 축소하며 아쉬움을 달래야 했습니다.
대규모 인원이 동원되는 이제 어가행렬, 퍼레이드 같은 것들이 또 계획되어 있었고, 광주시의 수해 같은 것들을 고려를 했을 때 축제를 전체적으로 좀 축소 운영하자라고 좀 결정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약 9개월여 만인 지난 4일 광주 왕실도자기 축제는 4년여 만에 종전과 같은 규모로 정상 개최의 기쁨을 맛봤습니다. 제26회 광주 왕실도자기 축제는 오는 14일까지 열하루 동안의 일정으로 곤지암 도자공원에서 개최됩니다. 올해 광주 왕실도자기 축제는 흙, 만남과 소통이라는 주제로 펼쳐집니다.
광주 왕실 도자기의 가치 평가, 가치성에 대해서 이제 발굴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는 광주 왕실 도자 컨퍼런스라고 해서 국제학술회의까지 같이 겸해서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할 것입니다.
광주시 도예 명장전과 중국 도자 교류전 등 다양한 전시 행사와 함께 관람객이 직접 참여하는 도자체험 프로그램과 각종 문화공연 등이 진행됩니다. 한편 광주시는 내년 개최 예정인 2024 세계 관악 컨퍼런스를 알리기 위해 왕실도자기 축제 개막식에서 광주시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관악 공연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